예수께서 무리가 자기를 에워쌈을 보시고 저편으로 건너가기를 명하시니라. 한 서기관이 나와 예수께 말씀하되 선생님이여, 어디로 가시든지 저는 쫓으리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우도 굴이 있고 공중의 새도 거처가 있으되 오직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다 하시더라. 제자 중에 또 하나가 가로되 주여, 나로 먼저 가서 내 부친을 장사하게 허락하옵소서. 예수께서 가라사대 죽은 자들로 저희 죽은 자를 장사하게 하고 너는 나를 쫓으라 하시니라. 아멘. 아멘. 우리는 주의 말씀을 가만히 듣노라면 사람의 법 또는 사람의 생각 또는 사람의 무엇을 소망하는 것에 관하여 주님은 일깨워 주십니다. 그래서 우리 마음속을 찔러 쪼개셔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무엇을 원하고 요구하는지를 철저하게 드러내게 하십니다. 그래서 드러내진 것마다 회개케 하시고 우리로 우리의 힘으로 말하는 것들에 대하여 경계하시는 소리를 우리는 듣습니다. 마태복음 지금 읽은 말씀을 여러분들도 너무나 잘 아는 말씀입니다. 많은 무리가 주님을 따르고 그 큰 무리가 주님을 둘러 에워싸도 주님은 거기에 머물지를 않습니다. 강을 건너서 다른 동네로 가시고 또 그리로 떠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왜 주님은 많은 무리를 이렇게 함께 있으고 그들 무리 가운데서 거하시면 좋을 텐데 왜 그 많은 무리들을 주님은 떠나셔서 다른 데로 가시는가? 왜 그곳에 그 많은 무리들에게 말씀을 전하지 않고 다른 데로 가시는가? 깊이 상고하셔야 됩니다. 우리 주님은 사람의 무리를 원한 것이 아닙니다. 아무리 많은 무리가 있다 할지라도 주님의 생명과 진리를 소망하지 아니하고 떡덩어리와 그들의 병 낫기만을 소원하는 곳에 주님은 거처를 삼고 싶어 하시지 않으신다는 사실을 아셔야 됩니다. 사람들은 주님의 영광을 위하여 이렇게 하고 저렇게 살고 이렇게 생활하고 이런 행실을 하면 주님의 영광이 될 거라고, 그 대가는 내게 천국을 줄 거라고, 내게 복을 줄 거라고, 내게 상급을 줄 거라고 사람들은 대가를 바라는 품꾼처럼 일을 합니다.
많은 무리가 찾아왔을 때 그들은 목이 말라서 내 영혼의 죄를 발견하고 그리스도와 성령을 통해서 은혜를 얻으려고 오는 자들이 없었어요. 말 그대로 병든 자들, 육신의 병든 자들이 수없이 밀려올 때에 주님은 주무시지도 아니하시고 그 병자들을 다 치료하셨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사야 선지자가 한 말씀들이 우리의 연약한 것을 친히 담당하시고 그 병들을 짊어지셨다 함을 이루려 하셨다 라고 하는 이 외적인 그 치유에 관한 것을 말씀만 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진정으로 영적인 치유를 하기를 원하는데 영적인 병든 자들이 그 많은 무리들 가운데는 없었다는 사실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우리들은요, 사람들은 주님을 찾고 어떤 기도원을 이렇게 가게 되면요, 그 기도원 같은 데는 많은 은사가 하나님의 성령을 통해서 말씀을 통해서 은사가 이루어집니다. 근데 그 은사가 이루어지는 그곳의 사람들이 자기 영혼의 병든 것을 놓고는 눈물을 흘리는 사람들이 몇 분이 계실는지 저는 때때로 그런 생각을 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로 우리의 육체의 병을 주님이 고쳐주시고 치유하시는 것을 우리는 압니다. 또 그런 은혜를 누리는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죽을 병을 사람들이 볼 때는 죽을 병인데 치유당함, 또 치료하십니다. 그런데 우리는 아셔야 되는 것은 귀신들도 그 일을 한다는 사실을 아셔야 됩니다. 악한 영들도 자기에게 찾아와 썩을 해놓고 물을 떠다놓고 기도하는 사람들에게 악한 영들도 그들을 치유하신다는 사실을 여러분들은 간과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 주님은요, 우리의 육신의 병을, 육체의 병을 치료하시는 것은 더하여 주시는 은혜인 겁니다. 그게 목적을 우리 주님은 이루러 오신 것이 아니에요. 우리 주님은 우리의 영혼, 영원히 멸망받고 죽어있는 죄와 허물로 죽었던 나를 살리시러 오신 영혼의 영원한 생명의 구원자, 이 일이 주 목적이었고 이 일을 위하여 하나님은 세상을 사랑해서 보내셨던 것입니다. 죄와 허물로 죽었던 자를 보내셨던 거라는 말입니다. 예수님이 많은 무리가 와서 주님이 병 고치는 걸 즐거워했다면 거길 떠났겠어요? 수없이 많은 무리들이 몰려오는데요. 주님이 그 수많은 무리들을 내버려 두고 다른 동네로, 요단을 건너서 다른 동네로 떠나기를 주님은 원했겠어요?
왜? 여기도 너무나 많은데요. 근데 여기에서 육체의 질병과 육체의 그 은사와 영광을 나타내시면서 그들의 병을 짊어지고 치료하셨지만은 실상 주님이 원하는 주님을 찾는 참된 눈물과 회개하는 영혼은 죄인은 없었더라는 말입니다. 육체의 눈먼 소경은 있어도 영혼의 눈먼 소경은 없었다는 말입니다. 육체의 관절병과 허리 아픈 양과 문둥병과 모든 귀신 들린 병들 든 자는 그것을 치료하러 오셨지 영혼의 그 병이 든 자들은 없었더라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주님은 그 동네를 떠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님이 그 동네를 떠나가면서 건너편으로 가기를 명하시니까 그 중에 예수님 앞에서 많은 병자들을 치료하시는 것을 보고 있던 서기관이 예수님, 예수님, 제가 주님을 어디든지 주님을 쫓아가겠습니다 하고 자기의 마음을 표현을 했어요. 주님이 그 소리 들었어요. 어디를 가시든지 나는 주님을 쫓아가겠나이다. 무엇 때문에요? 이유가 뭔데요? 내가 주님을 믿는 이유가 뭔데요? 내가 주님을 십자가를 짊어지고 따라가는 이유가 뭔데요? 천국을 가려고요? 그러면 어디든지 따라간다고 하는 목적이 분명히 서 있어야 되는 것이요. 예수님이 어디를 가시든지 생명이 그곳에 있고 예수님이 어디 가시든지 참 하나님의 나라의 영광이 그분에게 있으므로 그 주님의 구속하시는 그리스도의 영광, 그 진리를 따라가는 마음이 아니라 그 외에 다른 것 때문에 육체의 병을 고치고 육체의 치료를 하고 모든 사람들에게 기쁨을 주고 그들이 원하는 배부름을 주고 하니까 따라가는 세상에 속한 것을 원하여 따라가는 내 자신이 되어 있다면 주님의 이 소리를 왜 하시는지를 알게 될 것입니다. 주님이 그 소리 하는 사람을 들을 때 고맙다. 이 수많은 무리들 가운데 나를 따라온다고 하는 자는 너 하나밖에 없구나. 참 충성되다. 내가 마음에 기쁘다고 주님이 그렇게 할 줄 알았더니 그 소리, 나는 주님이 예수께서 어디를 가시든지 나는 주님을 따라가겠습니다 하니까 그 소리를 들은 주님은 하시는 말씀이 여우도 굴이 있고 공중에 나는 새도 굴이 있는데 나는 머리 둘 곳이 없다. 무슨 말씀인지 아세요? 나는 주님을 따라가겠나이다라는 사람은 주님을 좋아서 따라가고 주님이 진리라서 따라가는 게 아니었다는 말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여보세요. 여우가 굴이 있어요. 여우는요, 성경에 비유하기를 거짓 선지자를 비유합니다. 또 여우는요, 하나님의 복음과 나라를 허무는 자로 비유되어져 있어요. 이 여우가 집이 있어요. 들어가서 살 집이 있어요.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나라와 영광과 그 진리를 훼방하며 거짓 선지자들은 네 마음속에 들어가서 너는 그 사람들을 사랑한다. 공중에 나는 새는 사단이라고 그래요. 거짓말의 영입니다. 하나님의 씨를, 하나님의 복음의 씨를 집어삼키는 자 마귀라고 표현을 하고 있어요. 그 마귀도 들어가서 거처를 삼을 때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네 마음속에 여우가 살 수 있는 집이 있고 네 마음속에 공중의 새, 그 새가 네 속에 들어가서 살 수가 있는데 나는 네 속에 들어갈 데가 없구나, 이 말입니다. 나는 네 마음속에, 너는 네 속에 나를 둘 데가 없다. 너는 나를 받아들이는 게 아니라 공중의 새나 여우처럼 세상과 세상의 모든 영광을 취하기를 원해서 나를 쫓아오는 것이지, 나 예수 진리와 생명이신 너희를 구원할 그리스도이신 나를 너는 소망해서 네 마음속에 내가 네 마음속에 네 속에 나를 두어서 그래서 나를 따라오는 게 아니라 너는 나를 보고 병 고치고 치유하시고 이적을 베푸시는 거 요거를 보고 너는 그거를 위해서 나를 따라오기 때문에 여우는 네 속에 들어가서 잠잘 곳이 있고 공중의 새도 네 마음속에 들어가서 너는 그걸 좋아하지 나를 좋아하는 자가 아니다. 이렇게 일러주셨어요. 인자는 머리 둘 곳 없다. 내가 주님을 따라가겠습니다 하는 사람은 지금 주님을 사랑해서 따라가는 게 아니라 여우와 공중의 새를 좋아서 따라가고 있는 거라는 말입니다. 너는 공중의 새와 여우가 원하고 주는 걸 좋아서 나를 따라오는 거지, 내가 예수요 생명의 구원이고 회개케 하는 이 말을 듣고 나를 네 마음속에 두어서 따라오는 게 아니다, 이 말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은 주님 앞에 뭘 얻기를 원해서 따라갑니까? 공중의 새가 주는 걸 따라갑니까? 아니면 여우가 주는 것을 얻기 위하여 그것 때문에 따라갑니까? 병을 고치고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세상의 일들을 처리해 주고 뭔가 복을 주고 뭔가 잘되고 또 잘되고 또 잘되고자 하는 세상에 잘되는 것을 위해서 주님을 마음에 두고 따라갑니까?
주님이 그와 같은 것을 안 주시는 게 아니잖아요. 그런데 그 외적으로 행하는 세상의 복을 주시는 주님을 따라가는 게 아니고 그 생명의 영혼을 구원하실 그리스도 예수를 따라가는 자, 이것이 되어 있느냐 이런 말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이 책망을 하는 거예요. 주님, 어디든지 따라가겠습니다. 공중에 나는 새, 여우, 네 마음속에 있구나. 너는 공중의 새와 여우가 먹고 마시는 걸 좋아서 나를 따르는 것이지 나를 좋아서 따라가는 게 아니구나. 이거였어요. 그리고 돌아서서 나가시려고 하니까 또 한 제자가 그 옆에 있다가 하는 말이, 예수님, 내 육신의 부모가 돌아가셨으니 내 부모를 장사 지낸 후에 내가 주님을 따라가겠습니다 라고 말을 하니까 주님 하시는 말씀이, 그 네 아비가 죽었으면 그 죽은 사람들로 그를 장사하게 하고 너는 나를 따라와라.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십니까? 주님을 따라가겠다고 하는 사람은 네 속에 나를 둘 곳이 없구나. 너는 마귀와 공중의 새와 여우가 원하는 것을 원해서 나를 따라오는 것이구나 라고 책망할 권고를 일러주시고, 이 내가 부모를 장사하고 주님을 따라가겠습니다라고 말할 때 네 아비도 죽었고 그곳에 있는 사람도 다 죽은 자인데 산 자가 어찌하여 죽은 자와 더불어 함께 하려고 하느냐. 너는 나를 쫓으라고. 주님은 세상과 세상의 죽은 자들의 일에서 그 은혜, 그 길을 잘라내시고 끊어주시고 계시다는 이 사실을 발견할 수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죽은 자들의 힘을 가지고 사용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육체의 힘을 사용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죄와 허물로 매여 있는 어둠의 일에 사로잡히지 않기를 바랍니다. 내 육신의 아비를 장사하지 말라는 말이 아니라 죽은 자가 죽은 자를 장사하게 하라는 말은 육에 속한 자는 육의 일을, 영에 속한 자는 영의 일을 행하라는 말씀을 지금 하고 있는 거잖아요. 네가 진리를 아냐, 예수를 아냐, 그러면 주를 위해서 살고 주의 복음을 위해서 살고 생명을 위해서 살고 살라. 네가 오늘 계산하고 있고 계획하고 있고 너는 지금 무슨 생각을 하고 사느냐 이 말이지요. 네 어미가 아비가 죽어서 썩어지는데 그거 주님은 장사하지 말라고 말합니까? 아니잖아요.
죽은 자들은 죽은 자들로 장사하고 너는 나를 따라 나섰다면 끝까지 주님을 향하여 진리를 향하여 복음과 더불어 동행하라는 말입니다. 예수께서 함께 가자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오늘 우리는 누구를 따라갑니까? 여우를 내 마음에, 공중의 새를 내 마음에 품고 죽은 자를 장사하러 죽은 자를 위해서 갑니까? 아니면 예수를 내 마음에 품고 내 마음에 주님의 거처가 되고 그래서 주님을 어디든지 따라가는 죽은 자의 삶이나 육체의 삶에 얽매이지 않고 어디든지 주님을 따라가는 그 길을 함께하고 있습니까? 진리를 아는 자는 진리와 더불어 살아가야 되고 복음을 아는 자는 복음과 함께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육에 속한 자는 육의 일을, 영에 속한 자는 영의 일을 하는 것입니다. 주님은 지금 그걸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요. 어떤 권사님들이나 장로님들은 그럽니다. 내가 죽을 때, 죽는 날 일요일이 안 당해야 되는데 하시는 분이 있어요. 왜? 주일날은 하나님 앞에 있는 분들은 거기에 참석할 수가 없으니까요. 무슨 말이냐면 육신의 죽은 자를 장사를 지나느냐 마느냐 이 문제가 아니잖아요. 여러분, 마음의 여우와 공중에 나는 새가 거처가 되어 있는 사람은 죽은 자를 묻으러 죽은 자를 장사 지나는 대로 따라갑니다. 그러나 그 마음에 주님이 머리가 두시고 주님의 거처가 된 사람들은 죽은 자를 따라가고 장사로 쫓아다니는 게 아니라 살아계신 주님을 따라가게 되어 있어요. 함께하게 되어져 있어요. 이 말씀을 이해하시고 이 말씀 속에 우리에게 증거하시는 은혜가 무엇인지를 발견하기를 바랍니다. 네가 그리스도를 알고 진리를 알면 사람의 법을 쫓지 말고 진리와 성령을 쫓으라. 그리고 진리와 성령을 따라 일하라. 죽은 자를 땅에 묻는 일에 매이지 말고 살아계신 주님과 함께 일하는 자가 되라. 이거 말하고 있어요. 우리들의 신앙이 내 안에 주님의 거처가 돼서 성령과 예수가 내 안에 산다면 여우와 공중의 새가 살지 않고 있다고 여러분들이 말하는 진리 가운데 섰다면 여우와 공중의 새로 인하여 다투지 말고 사람과 사람의 법에 매여서 사는 자가 되지 않기를 원합니다. 성령과 주님의 일과 주님과 동행하며 살아계신 주님의 나라의 소망을 두고 복음과 진리를 위하여 일하는 자가 되시기를 원하고 깨어있는 자가 되기를 진실로 원합니다. 우리의 마음속에 여우는 담을 합니다. 거짓 선지자는 포도나무에 담을 함으로써 포도원을 해치려고 하는 자가 이 여우입니다. 공중의 새는 우리 마음에 떨어지는 하나님의 말씀을 다 주워먹는 그 악한 영들입니다. 그리고는 세상 것을 갖다가 심어놔서 육신의 일과 육신의 염려와 육신의 다툼과 육신의 악을 행하도록 우리의 심령을 주관합니다. 여러분들 마음속에 예수가 거처가 되어 있고 주님이 살아있는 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죽은 자를 장사하여 죽은 자의 일을 하지 말고 산자이신 주님과 동행하는, 주님과 함께하는 자가 되시기를 원합니다. 사람을 위하여 사는 자가 되지 마십시오. 교회를 위해서 사는 자가 되지 마십시오. 주님을 위해서 사는 사람이 되십시오. 주님의 일을 위하여 일하는 사람들이 되십시오. 교회는 내가 이렇고 저렇고 이렇게 하고 저렇게 해서 되는 게 아니라 주님의 일을 하기 위하여 모인 사람들이 교회이기 때문에 주를 위해서 살아야 된다고 하는 이 절대적인 은혜의 사실을 빼앗기지 않기를 바랍니다. 주님이 머리 둘 곳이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라고, 죽은 자를 장사하지 아니하고 주님을 쫓는, 주님을 따르는 성령의 주장받는 신앙의 삶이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주님의 날에 여러분들 속에 살아 역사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감사하고 말씀을 청종하며 그 은혜를 감사하고 하나님께 경배하며 내 기쁨과 내 마음의 열매를 주님께 드리는 이 아름다운 삶을 빼앗기지 않기를 바라고, 그 은혜의 기쁨이 하나님 앞에 내가 살아있음에 증거가 되는 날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께 예배와 찬양과 감사와 예물을 드리는 것은 내가 믿음 속에 사는 사람임을 확증하는 신앙의 표정입니다. 나타낼 수 있는 마음의 표현입니다. 이 귀한 은혜를 여러분들 잃어버리지 말고 주님 앞에 온전한 믿음 앞에 굳게 서는 신앙이 돼서 주님의 거처가 되시기를 바라고, 죽은 자를 위하여 일하는 자 아니라 주님과 동행하는 자가 되어 산 자의 삶을 함께 하시기를 원합니다. 이것이 복임을 발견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십시다. 은혜의 하나님, 주의 말씀 속에 주님의 성령의 은혜를 따라 날마다 나아갈 수 있도록 은혜 입혀 주옵소서. 성령과 진리로 살아가는 참된 삶이 우리의 신앙 속에, 우리의 생명 속에 함께하게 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